탄약 가방 있으면은 그 아군 가방 메고 있는 아군 뒤에 가면은 탄약 보급할 수 있어요.
네.
<laughs>
어.
아, 보급병.
바로 빼서 쓸 수 있어요. 예. 이거 은근 미, 밀리터리물에서 많이 나온다니까 이게.
<laughs>
가만 있어봐.
그럼 보급 안 던져도 돼요?
아니, 던져야죠 그래도.
그렇죠. 보급이랑 또 별개.
어, 밑에 지뢰, 지뢰 있어요. 조심해요 여기. 다시 방향.
어, 이런.
애들 뭐 와요 지금?
어?
어, 어, 아파.
어, 그렇죠.
오케이. 깜짝 놀랐다. 씨.
어우, 조심하세요.
살려줘. 나 살려줘.
뭐 소리 나지? 아, 탄약 왜 가졌지? 이거 탄약 드세요. 나 탄약 필요 없는데 탄약을 먹었네.
저도 다 먹었는데?
다 먹었어.
어, 레이저 레이 아, 그 적 드론. 제 저 가방 메고 있잖아요. 제 가방에서 뺄 수 있어요. 아, 역시 레이저가 낫다 얘네들은. 재장전 없이 순식간에 처리하는 거지.
어, 레이저 총 멋있네요.
저 과열, 과열돼요, 과열돼. 저.
괜찮죠? 예, 이거 과열만 조심하면 돼요.
어, 잠깐 위에, 위에 과학.
위에 위에 위에.
어,
아,
먹고 왼쪽으로 돌까? 반시계로?
어, 왼쪽 돌자.
지뢰는 날려버릴까? 아니면 냅둘까? 쓸 데가 있을라나? 맞다.
음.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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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야, 이거 오른, 오른쪽으로 돌아. 아, 이거 왼쪽에 있는 과학 하나 먹고 오른쪽으로 돌자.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래? 그래?
이게 순서가 좀 꼬여. 그렇게 하면.
아, 오케이.
어, 조심. 소리 이상한 소리. 여기 일루미닛 아니지, 이쪽? 아, 일루미닛이구나. 자, 다시, 다시 위로.
일루미네이션이라며.
백으로서 쭉 돕시다.
나는 탄약 안 쓰니까 이건 여러분을 위해서 쓰면 되겠고.
여기 지뢰 조심.
넵, 넵,
진짜 정신줄 놓고 있다 그냥 먹어 죽어요. 저도 많이 죽어봤어.
다음 목적지는 여기서 세 시 방향.
근데 점령부터 하려는 거 아니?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과학, 과학, 과학.
파밍. 어, 소리 났는데?
응? 저, 저, 멈춰, 멈춰. 옵저버 뛰어야 돼. 아, 맞다. 박준 이거 옵저버 있어요?
앞에 지뢰 하나 더 있다.
혹시? 옵저버.
없을걸, 아직? 아직 없을걸?
어, 어, 어디 섰는지 그거 확인해요?
음,
드론, 우리가 쏘는 거.
어, 저게 은근히 좋아요.
나,
이거 지뢰지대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이쪽은 아니야, 이쪽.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인가? 아, 중간이.
어, 여기서, 여기서 왼쪽이 되지. 어, 소리 들리는데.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네. 여기 조심.
자, 갑시다. 여기서 밑으로 돌아서 저기 갑시다. 점령.
자, 위로 와, 위로, 위로. 아, 여기 밑인가? 여기 점령하면 아마 애들이 이제 몰려올 텐데.
그대로, 그대로. 응, 앞에.
응?
깜짝 놀랐네, 씨.
<laughs> 공포게임.
자, 점령, 점령, 빨리 오세요.
<laughs> 나 열두 시만 탈게.
전 셋이네요, 그럼.
네. 어.
어, 저격, 저격!
다 와요.
응?
저 힐 좀.
네.
끝을 들려?
어, 앞에. 아, 위, 하나 더. 아, 오케이, 오케이. 힐 다 된 건가? 저격, 저격, 저격.
알아, 알아. 갑시다.
어, 하나 더, 하나 더.
밑으로, 밑에 과학 있어, 과학.
오케이.
네?
어이씨.
아!
No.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잠깐, 이렇게 하면 회복이 되나?
<laughs>
아니,
반사해서 회복 안 하나? <laughs>
그딴 거 없어.
어떻게 보면.
아니야, 줄어, 어, 조심, 조심, 피해, 피해, 피해.
어?
응.
제가 쓰러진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세울까?
아니야, 회복해, 이거. 우리 회복 있잖아. 어, 위에?
어, 위에, 위에, 위에.
아, 저게 본, 본인은 회복이 안 되네요.
어?
아, 진짜 시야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자, 오른, 오른쪽 돌아, 오른쪽, 오른쪽. 빠져, 빠져, 빠져.
고고고, 그럼.
아래쪽에 있어요, 저.
뭐야, 이거 회복이 안 돼.
아니면 무기를 너한테 주면 해주면 되잖아. 아, 못 주나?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할 정도는 아니야. 내가, 내가 알아서 회복.
어, 쏘다.
오른쪽, 오른쪽.
이것도 은근히 반사신경이.
레이저가, 아니, 근처에 있는데?
어, 왼쪽에도, 왼쪽에도 있어.
왼쪽도 있어, 왼쪽도 있어요. 사방, 사방. 왼쪽에도 있었어요. 위쪽 하나 더 있고. 사방인데, 진짜? 많아, 많아. 하, 두 시, 한 시. 어, 세 시에도 있었어, 세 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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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기. 나올 거야, 이제. 오른쪽으로.
어, 많이 있어. 오른쪽 많이 있어. 한 네 개, 네 개 정도 있는데?
아, 이런.
어, 올 것 같아, 이제.
풀이.
쟤 돌아다니는데?
그러니까 원래 돌아다니지. 옵저버니까. 근처인데 왜 안 모습을 안 비치지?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오른쪽이에요. 위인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계속 소리 나는데. 어, 어디야?
어, 어디야?
밑에였나? 밑에였나?
어,
안 보여.
그니까. 자, 밑으로 쭉 갑시다. 내가, 내가 가방 들을게.
밑에.
이쪽 근처인데.
저격수, 저격수. 걔는 됐고. 저격수 잡은 건가?
어, 어, 저, 내가 들을게.
얘 된다고? 어, 그래? 위쪽.
자, 갑시다.
위쪽에 잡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가 위쪽 커버할게.
가면서 연구 하나 먹고
뒤쪽에 소리 났어요.
갑시다.
뒤쪽 맡아주세요. 제가 정면 맡을게요.
네.
위쪽으로, 위로, 위로, 위로 가야 돼.
오, 뒤쪽에 뭔가 많. 시야 이렇게 잘 안 해도 이거는 죽기 때문에 떨어지면, 어?
어, 저,
어, 어, 애들 많이 있어.
아, 이쪽이다. 이거 진짜 답답해.
그 열두 시에서 세 시까지 애들 많이 있어요, 지금.
가는 길에 샘플.
그리고, 어, 샘플 하나 있고, 이거 먹으면, 오케이. 어, 뭐야.
내가 먹게, 내가.
위에, 위에.
조심, 조심.
가방 들고 이 샘플 먹어.
왜 안 죽었어? 잘 안 죽네. 어, 들어,
보급,
오른쪽, 오른쪽.
들어, 들어.
보급, 보급, 보급. <laughs>
어, 아, 저, 왼쪽, 왼쪽. 어, 나이스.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위에구나.
어, 드론, 드론 잡았어.
저렇게 죽어 있어. 자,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 왼쪽, 왼쪽.
네.
음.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이쪽에 애들 많, 내, 내 가는 방에 애들 많아.
음, 내가 정면에서 할게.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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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쪽 방향이랑 남쪽 방향 하나 있어요. 박준, 박준 조심해. 남쪽 방향.
네.
좀만 가면 돼요.
어, 좀만 더 올라가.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지원? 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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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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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갑시다.
박준, 제 가방 등에 있는, 가- 어, 드론. 제 가방에서 제, 제 먹으세요.
네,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네, 먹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가 먹을게.
그래. 난 안 먹어줘, 잘.
음, 내려놔야 될 거야, 아마. 거의 다 왔다, 위에, 위에.
저쪽 위에 탄약이 있는데.
네. 한 시 방에서 소리 났어요. 세 시, 한 시, 세 시 사이.
자, 이제 탈출합시다. 밑으로 가야 돼.
어, 다시 내려가야 되네.
아, 바로 아래네.
밑으로, 밑으로 가야 돼.
여기 있죠. 어, 저건 뭐지?
어? 주무기가 몇 번이지? 아,
일 번.
이 번.
어? 밑엔가? 방금 드론 소리 났는데? 어, 위에다.
어, 모르겠다. 밑에 방어는 쉽겠다.
쭉 내려가, 쭉 내려가야 돼, 쭉.
방향이 뚫려 있어서. 어? 소리 났어. 어, 두 개.
하나 더. 위에도 하나 더.
어, 위에도 있고.
뒤에 조심하세요. 어. 음.
<laughs> 박정희 쏘면서, 쏘면서 긁어.
나이스.
<laughs> 오,
어, 여기.
오씨.
역시 레이저가 있어야 돼.
갑시다.
내려가면 돼, 내려가. 어, 야.
오, 오,
내려가면서도 분명 있어요?
이게 야, 레이저는 쟤를 한 번에 못 잡네.
못 잡지.
아.
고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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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잠깐만. 여기다가.
포탑을 멀리 놓으면은 우리 등짝에 맞을 수가 있어. 아, 지뢰? 오케이.
Deploying defensive assets.
포탑을 우리 근처에다 놔야 돼. 등짝 안 맞으려면.
Helldiver deploying to combat zone.
그리고 엄폐물 하나 끼, 끼고. 이거 내가 아까 할까? 아니, 하세요.
오. 어, 하셔도 되는데.
어? 누구야, 얘?
그래? 아니, 익숙해지라고.
얘 누구야?
Defensive equipment inbound. Extraction confirmed.
아, 아니야.
Shuttle inbound.
아니, 아니, 봐봐.
E T A T one minute thirty seconds.
딴 데잖아.
나 뭐 안 했는데?
그냥 참가했나 본데. 우리 고, 공개방인가 봐, 우리.
어, 뭐야? 아, 진짜? 안 건드렸구나.
Deploying defensive assets.
나가야겠는데?
아니야.
위쪽, 위쪽, 열두 시.
어차피 아마 나가질 거야. 끝나면. 그렇지. 방에 참가구나.
맞아.
어,
E T A T minus one minute.
요거 다른 사, 다른 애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다른 이
모르는
Defensive asset.
공개방
사람이야.
저렇게 지원 받는 것도 재밌네.
그렇죠. 어, 제, 제. 드론, 드론.
아!
미안.
넘어졌어. <laughs>
<laughs>
앞에 온 줄 몰랐어.
E T A T minus thirty seconds.
그 눈알 잡으려고 박중이 쐈어. 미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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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T minus fifteen seconds.
깜짝 놀랐. 이 숨살 불빛을 헷갈려.
십삼.
T minus ten seconds.
이렇게 있으면 내가 그 저격당한 거야.
E T A T minus five seconds. Shuttle arriving.
피해, 피해, 피해.
얘도 타이탄 먹으러 왔나? 얘도 같이 먹어야지 좀.
레벨 이인데?
이라고? 그러니까 타이탄 먹으러 왔겠지.
그러네. 까짓 거 뭐.
깼다, 깼다.
이거 가방 너무 희생인 것 같아. 보급 그냥 부- 부르면 되는데.
어, 방 두 개밖에 안 돼? 아, 됐구나.
<laughs>
어, 분대장이다.
분대장이다.
뭐, 섬광탄. 수류탄 대신인가 보다.
그런가 봐요.
음.
오.
제 상병 됐어, 이제.
그러네.
이제 빨리 부여 먹어, 쟤.
뭐, 트롤은 아닌 것 같은데 있어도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하네. 어, 그럼 그거 얻은 거예요?
음.
워커?
이제 얻을 것 같아요.
나이스. 맞네, 주겠네. 근데 저거 닫고 가, 닫아야겠다, 그래도. 누가 들어올지, 이번에 운이 좋았는데 누가 들어올지 모르니. 나가진다고, 자동으로?
어, 나가줄걸?
음, 보행병기.
나이스. 한번 타봐. <laughs> 재밌어.
음.
<laughs>
아니.